밤에만 활동하는 소녀에 대해 아십니까?
세상에, 뱀파이어로군요.
아니요, 그녀는 엑스피에 걸렸습니다.
맙소사, 운영체제인가요?
이렇게 어리석을 수가. 엑스피는 태양에 노출되면 죽음에 이를 수도 있는 희귀병을 뜻합니다. 오늘은 희귀병도 이겨내는 설렘 가득한 로맨스 이야기를 들려드리죠. 미드나잇 선.
일상이 되어버린 병원 진료, 외로움만이 가득한 하루. 케이티 삶의 낙이라고는 십 년 넘게 짝사랑해온 찰리를 훔쳐보는 것과 띵가띵가 토치타치 기타 연주가 전부였다.
I slap my lipstick on.
이럴 수가. 어둠 속에서 노래하는 그녀의 모습은 마치 한 송이의 꽃과도 같구나
라고 생각한 꽃미남.
에이.
야야, 얘 뭐냐? 이거 피, 피, 필터 좀 잠깐 지워봐봐. 어? 그 필터 좀, 아, 아 이거 빨리 좀 지워봐봐.
아, 이 청년이 말로만 듣던 얼굴 천재로구나.
이야, 도대체 어떤 방식으로 만들어낸 얼굴일까? 피타고라스, 일 차 함수, 국외음화, 두음법칙.
적당히 해라.
헤헷. 버스킹을 하던 케이티 앞에 나타난 짝사랑 찰리. 그들은 매일 밤 알콩달콩 꽁냥꽁냥 사랑을 키워나간다. 이야, 미국 애들은 역시 빠르다.
그런데 완벽해 보이던 그에게도 치명적인 결함이 있었으니 바로 젓가락질을 X자로 한다는 것.
에? 농담하시는 거죠? <laughs> 무려 십 년을 짝사랑해온 사람과의 연애. 아, 그것은 정말 꿈만 같구나. 함께 웃기도 하고 <laughs> 갈등을 겪기도 하지만 결국엔 맛있는 거 먹고 풀고, 연애는 역시 맛집 투어지. 꿈만 같은 시간을 보내는 케이티.
그런데 너무 불타오른 나머지 집에 들어가는 것도 잊게 되고 그녀에게는 치명적인 태양이 떠오르기 시작한다.
또? 저가시나 저거 어떡하라고 저런다니. 예, 선크림은 챙겼니?
과연 터미네이터의 아들과 뱀파이어 소녀의 사랑은 활짝 만개할 수 있을 것인가?
맙소사, 어디서 봤다 했더니 아놀드 슈왈제네거의 아들 패트릭 슈왈제네거였어?
할리우드에 떠오르는 별 벨라손은 얼마나 기똥찬 연기와 노래 실력을 보여줄 것인가?
오지고 지렸던 스텝업 포의 감독님과 지리고 오졌던 안녕 헤이즐의 오에스티 작곡가가 만났으니 달팽이관 녹아내리지 않게 긴장하라고. 헤헷.
올 여름 싸늘하게 식어버린 당신의 연애 세포가 무덤을 박차고 나온다. 한여름밤의 설렘 로맨스 미드나잇 선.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일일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일. 어머, 남사 시려워라. 얘들 너무 질펀하게 키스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옆구리 시려워라.
미드나잇 선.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일일.
개봉 박두.